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 아내 사래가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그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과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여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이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께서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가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하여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함이니라. 이러므로 그 샘 브엘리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메렛 사이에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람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떤 문제가 생기면 첫 번째 이 문제를 부정하는 유형이 있어요. 아예 문제를 모른 척하고 이 일은 내 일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나는 신경을 안 써도 어떻게 되겠지. 그러고 내 팽개쳐 버리는 것이 있어요. 무책임한 거죠. 그러니까 문제에 눈을 돌려버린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절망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아, 큰일 났구나. 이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보고 저거 핵전쟁이 일어날 거 아닌가. 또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을 보고 종교전쟁이 일어난 거 아닌가. 지구가 곧 멸망할 거 아닌가 하고 두려움에 떨며 인생이 허망해져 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앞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큰일 났구나. 남편하고 그렇게 잘 지내가도 남편이 조금 짜증스러운 얘기를 한다든지 그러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래가지고 거기서 절망하게 되고 앞이 캄캄하게 되고 아무것도 찾지 못한 길 잃은 나그네처럼 신세가 되는 그런 유형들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아브라함 아내 사래는 하나님께서 자기 남편에게 얘기해요. 다메섹의 사람 엘리에셀이 내 뒷을 이어갈 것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서 끌고 갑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되 하늘을 우러러 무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라. 그거 믿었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렇게 고백을 다 했습니다. 그랬는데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태문을 닫았다. 그래서 내게 없으니 여보 큰일 났지 않소. 그때 그 여인으로서 애를 못 가지면 큰일이 나니까. 그래서 그때 실정법상이나 관습법상으로 뭐 하녀를 남편한테 준 거에 죄가 될 일은 없어요. 그런데 이 밤잠을 한번 아브라함이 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갈이라는 이름은 쫓겨난다는 이름이에요. 이스마엘이라는 얘 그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밤잠을 자서 태어난 아이가 사람들 중에 들 나귀처럼 될 것이다. 그 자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며 그가 모든 형제의 대양에서 살 것이다. 이러고 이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아랍에 있는 이슬람 국가가 이 이스마엘의 후손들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사래가 남편에게 내줘버린 자기 몸 좀 하갈과 하갈의 그 후손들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슬람.
그리고 하나님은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됐던 때 다시 언약을 강조를 하십니다. 보라, 내가 언약을 너와 함께 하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 이제 너는 아브라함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하고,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 거고 네 아내도 사라라 하지 말고 사래는 사라라 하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열국의 어머니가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십팔 장에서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하시니 사라가 그 장막 문틈에서 듣고 웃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해요. 사라가 왜, 사라가 왜 웃느냐? 그러고 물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나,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변명을 합니다. 내가 웃지 아니했나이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웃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일방적인 약속이에요. 일반적인 약속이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이 인간의 죄를 짓는다고 할지라도 계획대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사람들의 후예가 누구냐면 사라와 이삭의 후예가 바로 이스라엘의 민족이에요. 할렐루야. 이 이삭, 이삭이 아브라함한테 말해요. 하나님이 이삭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아이를 내가 너에게 줬지 않냐? 외독자인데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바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삭이 열일곱 살이나 돼서 가면서 얘기합니다. 여기 불가나무는 여기 있는데 아버지, 제물로 쓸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말해요. 친히 그가 준비하리라. 하나님이 준비한다는 걸 믿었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 우상 장수 아들로 있을 때 이제 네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너는 믿음의 조상이 될 거다. 내가 너에게 복을 줄 텐데 너에게 복을 빈 자는 복이 있을 거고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을 거야. 그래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웠어요. 그래가지고 가나안 땅에 있으라고 했는데 기근이 드니까 애굽 땅으로 갔다 다시 올라와서 이 병이 난 거거든요. 가면서도 자기 아내가 너무 이뻐갖고 빼앗길 것 같으니까 동생, 누이 동생이라고 그러고 거짓말하잖아요.
근데 이 인생이 이렇게 아내가 또 몸종을 주니까 또 받아들였어요. 이렇게 지그자그가 된 인생인데도 마지막에 하나님이 준 그 약속을 믿고 백세의 아들을 얻고 애독자를 모리아산에 내놓음으로 하나님은 그를 인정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도 아주 인간적인 거예요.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을 아브라함이 장작더미에서 턱 칼로 쑤셔 잡으려고 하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독자 이삭에 손대지 마라. 그러고 옆에를 봤더니 숫양이 준비되어 있잖아. 이 준비된 숫양이 우리 온 인류의 제물로 쓰인 예수 그리스도라, 예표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할렐루야. 오늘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는 얼마든지 잘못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얼마든지 잘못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면 그것이 용서가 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을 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신앙적으로 보면 이슬람교는 우리와 결이 다른 종교의 사람들이에요. 유대교는, 이스라엘의 유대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아직 예, 메시아가 왔다고 믿질 않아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겠다고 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겠다는 신앙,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신앙을 완벽하게 믿는 우리가 기독교인이에요. 할렐루야. 예수의 다른 길이 없는 거예요. 이것은 딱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길이고 내 아내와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길이에요. 내 가족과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길이고 형제 자매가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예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가 구원을 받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유업인 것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일해 나갈 수 있는 신앙은 성령의 역사하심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성령께서 우리는 인도하신 사람들이, 인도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래와 같은 우를 범해야 할 이유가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작은 일 하나에도 하나님께 묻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일을 할 때 인간의 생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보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 문제가 거기에서 작은 문제 하나가 생겨서 거기서 끝났으면 좋았는데, 첩에서 난 자식 하나가 거기서 끝났으면 좋은데 한 민족을 이루어서 온 인류와 전쟁을 하며 고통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랍의 모든 민족도 이스라엘 민족도 주품으로 돌아와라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이스라엘의 그들의 신앙이 그들의 집념 때문에 그들의 종교적 직업 때문에 그걸 놓치지 않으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거예요. 예수님 메시아라고 인정하면 자기들은 밥통이 다 떨어지거든요. 여기 우리 전도사님 계십니다마는 전라도도 그 불교대학에서 승려가 됐는데 빨리 전역하고 가려고 장교로 오지 않고 사병으로 왔던 분이 하나 있었어요. 그랬는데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설교를 듣고 나중에 군종이 됐습니다. 그런데 제대할 때가 됐는데 군종들이 얘기해요. 이해가 지금 아주 고민스럽다고. 왜 고민이 많냐 그러니까 절간에 있을 때는 사월 초팔 아니면 뭐 보살님들 누구 해서 옷도 주고 돈도 주고 해서 일 년 내내 먹고 사는데 예수를 믿는 게 스스로 벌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고통스럽다는 겁니다. 그게 직업이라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거지가 깡통 버린 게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깡통 그거 버리면 거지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걸 못 버려요. 구습을 못 버린단 말입니다. 우리 속에 조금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아도 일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거 있으면 완전히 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십칠 장에서 다시 갱신을 해서, 야, 내가 지금 너 구십구 세지? 내가 너에게 자식을 줄 거야. 그렇게 해서 백 세에서 이삭을 딱 줬어요. 이삭을 줬는데 그걸 주는 일이 얼마가 걸렸어요? 칠십오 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한 이십오 년 되니까요, 너무 지루하고 힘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의 하나님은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응답이 있어요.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라는 백이십칠 세를 살다가 헤브론에 묻혔고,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를 살다가 헤브론에 묻혔어요. 여러분이 지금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하마스보다 두려워하면 그 헤즈볼라를 두려워하잖아요. 그들이 있는 그 레바논 그 지역인 거예요. 거기에는 아브람도 묻혀 있고 아브람 내외도 묻혀 있고 아브람의 후손인 이삭의 내외도 묻혀 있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인 이삭의 아들 야곱과 그 아내도 거기에 묻혀 있는 땅입니다. 육신으로는 그들이 땅이 분명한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어느 땅에 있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분명하게 합니다. 한국의 인구가 줄어든다고 하고 여러 가지 얘기가 많고 그럽니다만은 앞으로 민족주의예요. 민족주의라는 대전제를 가지고 국가 미래를 계획하지 않으면 그건 실수합니다. 그 민족이 어디서 살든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예수 품으로 돌아온 것 외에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이 땅의 전쟁과 기근을 없앨 수 있는 것은 예수의 품으로 돌아왔을 때만 그 가능한 거예요. 이 땅에 종교전쟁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전쟁해 본 바가 없어요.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려 죽이려고 할 적에, 십자가를 메고 갈 적에 거기에 있던 수제자 베드로가 말고의 길을 쳤다고 그래요. 우리 주님이 그러지 않아요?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느니라. 우리 주님은 인간에게 절대 전쟁을 요구하신다든지 피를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인간의 정조를 요구하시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교들은 그걸 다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무섭지 않습니까? 이 땅에 종교전쟁이 있었다고 하는데 예수님이 종교전쟁을 한 일이 없어요. 이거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땅에 종교전쟁이 있었다고 하는데 예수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종교전쟁을 해본 일이 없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피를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사랑하는 애독자를 바칠 때 하나님은 숫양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해놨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모든 인간의 전쟁과 피를 다 짊어지고 갔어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은혜 외에 사랑 외에 그 소망 외에 그 무엇도 우리에게 요구한 일이 없어요. 사랑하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서 우리는 인도되고 있다는 믿음 안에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을 하나님이 역사한다고 믿지만 내 경험치가 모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시리라 하고 믿는 보이지 않는 미래를 우리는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따라서 나는 부활할 것이다. 우리 집은 행복할 것이다. 내 딸은 시집을 잘 갈 것이다. 내 며느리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우리는 예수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그 증거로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믿음을 갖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이 임재하지 않는 아브라함과 사라와 하갈과 같은 그 죄를 우리는 지어야 할 이유가 없어요. 예수가 십자가에서 이 죄를 다 짊어지고 갔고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살핀다면 무디교회를 통해서도 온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한민족을 이끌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남들이 공산당 없애게 해주세요. 전쟁 없게 해주세요 하고 얘기했을 때 우리 교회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지도자가 온 인류의 세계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과 의사결정을 할 때 이 사람이 바로 중심에 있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어떤 경우에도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이 민족, 대한민국 국민을, 이 성도를 제외하고 인류의 어떤 의견도 결정될 수 없어요. 이걸 분명하게 믿으세요. 할렐루야. 전쟁이 끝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 피비린내 나는 살육은 더 이상 여기서 끝나야 됩니다. 그러나 기근이 있고 전쟁이 있고 하는 것은 이제 시작이다 하는 말씀은 뭐예요? 계속될 거다. 언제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그래서 우리는 언제고 전쟁이 있을 수 있으니 그에 따른 기도를 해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한 전쟁은 우리에게 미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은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예수가 없단 말입니다. 이슬람에도 예수가 없고 이스라엘의 정교에도 예수가 없어요. 성부, 성자, 성령 완벽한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는 기독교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 교회밖에 없단 말입니다. 여기에서는 부적을 들고 다녀야 할 이유도 없고 저 성전 앞에 가서 예배드리고 해서 점쟁이한테 물어봐야 할 이유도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리라. 할렐루야! 내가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데 나를 해치는 자는 하나님을 해치는데 하나님이 어찌 그만두겠느냐 말이에요. 할렐루야! 성경에서 가장 많은 기록이 되어 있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고 말씀하세요. 사울이라는 사람, 그때 바울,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정면으로 한 번 만나본 일도 없고 직접 예수님을 핍박해 본 일도 없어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잡아서 죽이고 가뒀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걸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믿는 자를 손대는 건 하나님을 손대는 거예요. 교회를 사적으로 이용하면 하나님을 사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에서 은혜를 받고 복을 받고 잘된 것은 거듭나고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교회를 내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익을 가로챈 것은 이것은 사탄입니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모든 성도님들이 잘 되도록 기도해 줘야 돼요. 그가 아프면 내 마음이 아파오는 거예요. 어느 날 아픈 형제를 보면 그냥 농담처럼 지나갔지만 밤새 몸이 천근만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성령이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종교전쟁을 해본 일이 없습니다. 온 인류 앞에 떳떳이 말씀하십시오. 저 아랍 국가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은 종교전쟁, 우리의 종교전쟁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교대들의 전쟁이기 때문에 잘못된 신앙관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품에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 부부가 하나 되려면 주 안으로 들어오면 하나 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이 말씀으로 마지막 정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밥상에 앉아서 뭘 먹고 나면 너 이 땅에 와서 뭐 했냐 그러면 어머니한테 밥 얻어먹고 평생 마누라한테 밥 얻어먹은 것밖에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딸들이 제일 싫어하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우리 때는요, 모든 것을 다 원재료로 갖다 집에서 해먹는 시대에 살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중간재를 갖다가 바로 끓여서 먹고 이런 시대란 말이에요. 이제 생활이 달라졌으니까. 우리 딸들한테 며느리한테 이걸 요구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어려서는 엄마 품에 앉아가 젖빨고 살았고 지금 아내 품에서 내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날짜가 얼마나 남았겠느냐 그예요. 예? 얼마나 남았겠느냐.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를 살았다고 하면 백칠십오 세를 산다고 할지라도 얼마가 남았느냐. 백 년 남짓 남. 사랑하고 갈 시간이 없습니다. 진정하게 사랑하고 갈 시간이 없어요. 오늘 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금 하라고 한 지금, 지금 이 문제 앞에서 서로 부둥키 않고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리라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사랑할 일 외에 아무것도 없어요. 할렐루야. 전쟁이 두려워서 눈물을 흘리고 공포에 질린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를 앞에 놔두고 어쩔 줄 뭐 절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 뒤에 무엇인가를 준비해 놨으리라. 할렐루야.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려고 했는데 그걸 바치러 올라갔더니 준비를 해놨듯이 하나님께서 이 문제 뒤에 새 것을 준비해 놨다는 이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저 전쟁은 멎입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전쟁이 멎이는 것은 저들이 주품으로 돌아올 때 멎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